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너무 반갑다.
음, 그러게.
음,
잘 지냈죠?
응.
잘 지내고 있지.
코로나 때문에, 아,
음,
맞아, 맞아. 요즘 애들도 엄청 답답할걸.
어, 주부는 학교 들어갔잖아.
맞아.
어, 그래서 지금 한 걱정이야.
나는, 난 외국어
그치.
어, 뭐, 음,
때문에. 다른 건 뭐 괜찮은데 외국어 때문에.
나도 왜 애기 보내려고 했더니 영어 유치원도 돈 백만 하고 그래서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금액이 비싸니까.
어, 그럼.
요즘 영어 학원만 가도 엄청나.
음, 어, 한 달에 아마 식비 정도는 나올걸?
음,
어, 음.
맞아, 맞아.
그렇구나.
어, 근데 다들 영어 아직 시작 안 했어?
다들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아, 음,
아,
파닉스만 그냥 이렇게 집에서 그냥 내가, 응, 엄마
엄마표로?
음,
하- 해주고는 있는데 그래도 체계적이지가 않으니까.
그 아무래도 그렇지.
좀 고민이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디 거가 좋은지 모르겠어.
음, 현승이 언니 영어 시작한 지 몇 개월 됐어요, 언니.
어, 진짜?
<laughs> 네. 아, 나만 하고 있었나?
아, 아, 그런 정보를
어,
어,
좀
그러게.
아, 그러니까.
알려줘야지. 혼자만 하고.
<laughs> 아니, 현승이 시작, 현승이도 몇 개월 됐는데, 확실히 영어 하니까 다르더라고.
어.
그래서 중국어도 빨간펜, 어, 빨간펜에서 같이 한대, 언니.
중국어도? 벌써? 아, 진짜?
그래서, 어, 같이 해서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 같이 한번 상담받아 볼까?
그럴까?
어, 괜찮겠다.
어, 너무 좋지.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능할까?
음, 아, 맞아. 내가 선생님한테 좀 여쭤봤더니, 줌으로도 상담이 가능하대.
어, 진짜? 오, 괜찮다.
어, 그래서 우리 한번 각자 그럼 집에 돌아가서 줌으로 한번 상담 받아볼까?
그것도 괜찮은데? 시간만 맞으면은.
그치. 음, 요즘 선생님들 오시는 것도 좀 걱정되잖아.
음,
아무래도 줌
음,
맞아, 맞아.
상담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봐도 될 것 같은데, 언니?
음. 그래, 알아보자.
응, 응.
오, 그래, 한번
그래.
음, 음,
알아보는 거.
선생님한테 전화 드리라고 할게. 한번 해봐.
음.
알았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도요새 중국어 상담을 도와드릴 문수진 지국장입니다. 이제 한국말 하기 시작했는데 음, 외국어까지 시키면 아이가 힘들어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하시나요? 어머니, 오 세, 육 세 때 아이들은요, 언어를 폭발적으로 습득하는 시기예요. 그 시기가 지나고 나면요, 어머니, 칠 세부터는 우뇌가 슬슬 닫히기 시작하면서 학습이 되어버려요. 학습이 된다는 건 이제 언어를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오 세, 육 세 때 습득하니까 그 전에 일찍 시킬 필요는 없겠네요? 아니요, 어머니. 노출을 시켜주셔야죠. 노출. 노출을 통해서요, 아이가 흥미를 갖기 시작하면 오 세, 육 세 때 어떻게 되겠어요, 어머니? 표현하기 바쁜 거죠. 그러면 자, 아이가 표현하려고 하는 시기에 어떤 외국어 프로그램을 어머니가 선택하실 건지가 바로 중요한 거죠. 관건이죠, 관건.
그러면 음, 그래, 오 세, 육 세 때 습득시켜줘야 되는 거 알겠어서 외국어를 선택하려고 하는데 어떤 거, 어떤 걸 선택하냐 그거잖아요. 저도 유아 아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으로서 선택한 도요새는, 그리고 도요새 중국어는 뭐가 다른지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어, 외국어 프로그램이니까 우리가 아이한테 외국어를 시킬 때 원어민 같은 발음을 구사했으면 좋겠는 마음 다들 있죠. 그럼 원어민 같은 발음을 구사할 수 있게 해준다는 이 도요새 중국어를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일단 도요새 중국어는요, 음, 중국 정부가 권장하는 커리큘럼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명문대학교 교수님과 우리나라 명문대학교 교수님이 같이 콜라보를 해서 연구를 하시고 공동 개발한 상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무리 중국 문화가 우리나라 문화랑 같지 않기 때문에 학습할 때 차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중국 문화를 한국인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는 게 관건이죠. 그래서 흥미도를 높여서 학습을 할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구성하였습니다. 언어는 반복이고 자주 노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학습 계획을 세워야 할지 고민되지 않으세요? 매일 십오 분 학습 관리, 주 일 회 십 분 화상 관리, 다량의 중국 원서, 체계적인 학습 관리를 할 수 있는 스마트맘 어플까지 모든 서비스를 월 팔만 사천 원에 누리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떻게 학습할 수 있는지 어, 실제로 중국어를 하고 있는 아이들의 영상 조금 보여드릴게요. 소리 나는 대로 연결해줘 보자. 아, 오케이.
아,
<laughs> 잘한다, 나유리. 두 번째는?
네. 근데 영어 공부 조리랑 똑같은데.
응. 그래? 아, 아.
아, 아,
다시 한번 들어봐. 어, 맞아? 아, 어.
아, 여러 번
그래? 그럼 한번 나유리 생각한 대로 이어봐. 오케이. 마지막 거 들어보자. 아, 맞아?
근데 이거
과연? 와우, 대박! 처음 한 건데, 그치?
妈妈、爸爸是谢谢。你几岁？ 너는 몇 살이니? 我八岁, 나는 여덟 살이야. 哥哥多吧, 형은 몇 살이니? 열한 세, 그는 열세 살이야. 또롱또롱 또로롱 또로로로. 你几年级? 너는 몇 학년이니? 我一年级, 나는 일 학년이야. 그는几年级? 형은 몇 학년이니? 二年级, 그는 육 학년이야. 大家好。
우리 함께 가자. 크어 크어 크어. 같이 같이 놀자. 크어 크어 크어. 크어 크어. 공원 공원. 친구들아 놀자. 公园公园再见。
화면 안으로 다 보여드릴 수 없는 저희 도요새 중국어 어머니가 선택하시고 받아보시게 되면 만족도는 어마어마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꼭 어머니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머니, 다음에 만나요.